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은 항상 행운과 불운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은 행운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불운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저는 결혼하고 딱 반년 정도만 행복하다 느꼈고 그 이유는 불운하다고 느끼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제가 타로 상담을 할 때는 너무 마음적으로 힘들었지만 그 와중에 어, 이런 분들은 결혼 생활 하나는 정말 잘하고 계시네? 하는 부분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분들을 쫓아가려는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는 있었던 거죠. 근데 그런 걸 느꼈으면서 왜 십 년이나 걸렸을까요? 아무리 동기부여 영상을 많이 보고 마음의 위안을 주는 책을 봐도 사실 볼 때만 그래, 나도 이렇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겠지? 이렇게 느꼈지만 그 책을 덮고 영상을 덮는 순간부터는 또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동기부여, 아무리 보면 뭐하나요? 그 다음 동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는걸요. 마음이 힘들다 보면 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 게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는 걸까요? 인간의 뇌는 힘듦을 느끼는 순간부터 정말 이 작은 거 하나가 날 변화시킬 수 있다고? 아, 안 될 것 같아. 이런 부정회로를 먼저 돌리게 되어 있어요. 거기에 우리는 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너무 작고 사소한 습관부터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마냥 불운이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계셨다가 지금은 행복을 찾아서 가신 분의 이야기를 해드려 볼까 해요. 그분은 결혼과 동시에 아이를 출산하셨어요. 결혼도 삼 개월 만에 초고속으로 하셨죠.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백 일 때부터 남편과의 불화가 시작돼요. 정말 본격적인 다툼이 시작된 거죠. 그러고서는 사업이 점점 힘들어지고 억대의 빚을 지게 되어요. 근데 그 와중에도 또 둘째가 생겨버리네요. 그래서 둘째를 낳고 사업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결국 친정집에 들어가서 살게 돼요. 친정집에 살면서 남편의 사업은 점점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둘째 아이는 아팠어요. 그래서 구급차를 탄 일도 정말 잦게 있었고 그게 처음이 삼십 일 때부터인데 결국 사 개월이 되던 그때 대학병원에서 시술을 받아요. 그러면서 돈도 없고 집도 없고 어, 둘째에게는 실비 보험마저 없어서 경제적 어려움이 점점 더하고 있었대요. 그분도 남편분도 모두 힘드니 점점 싸움은 많아져 갔고, 싸울 때마다 남편분도 힘드니 점점 과격해지고, 아이들의 울음, 또 부모님에게 들키고 싶지 않아서 참고 또 참고 뭐 그런 생활을 계속 하셨던 거죠. 근데 그분은 지금 너무 자신의 인생을 찾아서 행복하게 살고 계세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 누구냐고요? 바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예요. 저의 이야기를 제가 어, 순서대로 나열해 봤어요. 저의 이 십 년 정도의 이 결혼 생활, 행운이 따랐다고 생각하시나요? 불운이 따랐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너무 힘들 때는 저녁에 잠을 잘 때 차라리 아침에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지 않기를 바란 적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저기 많은 심리상담소에 심리상담 전화 문의도 많이 해봤죠. 근데 제가 그때 겪고 있는 경제적 상황에서는 심리상담소에 가는 것도 정말 큰 부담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 때 여기저기 전화만 해보는 그런 생활을 했었죠. 여러분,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제가 지금 이 나열했던 순간들이 없으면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해보세요, 저렇게 해보세요 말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절대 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의 그 십 년의 생활이 저의 큰 자산이 됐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것을 이겨내고 지금 이렇게 활발하고 활력 있게 살고 있는 제 자신을 정말 많이 칭찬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동전에는 두 가지 면이 있어요. 그래서 저의 지금 이야기를 싹 뒤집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희 남편이 신혼 초에 사업적으로 망하지 않았다면 아마 힘들 때 가족밖에 남는 게 없구나를 느끼지 못했을 것이고, 그리고 남편은 총각 때처럼 계속 친구들 좋아하면서 놀러 다녔을 것이고, 저는 점점 집에서 시들어 갔을 거예요. 그리고 둘째 아이는 정말 많이 아팠지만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수술까지 가지 않고 정말 시술해서 다 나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돈도 없고 집도 없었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과 남편 데리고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친정집에 방이 하나가 더 있었던 거죠. 이렇게 생각해보니 행운과 불운은 항상 저를 같이 가고 있었더라고요. 그런 저를 변화시킨 건 남편도 아이들도 경제적 상황도 아니었어요. 그냥 오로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가는 저의 목표가 있었던 거예요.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은 아주 작고 하찮은 것에서부터 시작돼요. 그냥 그것을 이유 없이 따라해 보세요. 내 인생을 위해서 이 정도 시간의 투자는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일단 우선 화장실로 가세요. 왜 화장실이냐고요? 이 전 세계의 사람 중에서 화장실을 안 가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부터 시작했어요. 화장실로 가셔서 우선 얼굴을 한번 지그시 쳐다봐 보세요. 나의 입꼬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의 미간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저는 첫 번째 표정을 아직도 기억해요. 제가 자세히 얼굴을 보기 시작한 날, 그날 표정은 이랬어요. 정말 아무런 느낌도 없고 정말 그냥 무기력해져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억지로 웃어봤어요. 음, 입꼬리를 정말 살짝만 올려본 거죠. 이렇게만 했는데도 정말 여기 미간도 같이 펴지더라고요. 입꼬리를 올리고 미간을 펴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저는 저만의 간단한 루틴을 만들어서 했어요. 그 루틴에 관한 것은 여기 이 영상에 자세하게 다뤄뒀으니 이것을 참고해 보시고, 그리고 그냥 이유 없이 한번 따라 해보세요. 따라 하시면 정말 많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지금 경제적으로 좋아졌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이에요. 그러면 남편과의 사이는 어떠냐고요? 저희는 진짜 싸울 일이 없어요. 왜냐면 저는 제 목표가 있어서 저의 시간을 보내는 시간이 많이 있고, 그리고 남편도 그런 저를 응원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은 방치되고 있지 않냐고요? 아이들은 엄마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네들이 알아서 숙제를 하고 알아서 또 밥을 차려 먹을 때도 있고 정말 많은 성장을 해주고 있어요. 그럼 이 사소한 습관들이 저를 어떻게 변화시켰냐고요? 제가 지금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유튜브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타로와 자기 개발 모임을 운영하고 있고, 또 전자책을 만들고 있으며, 또 누군가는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 위로를 받으시고 선생님 때문에 너무 마음이 편해졌어요. 졸지에 동네 그냥 아줌마에서 선생님이 된 삶을 살고 있어요. 정말 많은 분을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정말 단 한 분, 두 분, 세 분, 열 분이라도 제 이야기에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는 거에 큰 보람을 느끼고 저 역시도 같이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인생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의 십 퍼센트를 준대요. 그것에 반응하는 구십 퍼센트는 우리 마음가짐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불운이란 정말 없어요. 지금 상황이 정말 불운이라고 생각하신다고 해도 그 상황은 지나고 나서 보면 정말 돈으로 살 수 없는 나의 큰 자산이 돼 있으실 거예요. 다만 거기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지금 이 불행한 삶을 견뎌내고 있으실 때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셔야 해요. 그러면 지금의 이 불행도 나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당장은 뭔가 진행하기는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정말 사소한 습관, 거울에 나를 봐주기, 그리고 나의 외모를 가꿀 수 있는 뭔가 작은 습관 하기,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는 나의 간단한 동작 하기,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건 여러분들의 인생을 정말 많이 다르게 변화시킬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그것을 진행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것을 이뤄낸 사람이 아닌 그 진행의 과정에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를, 저를 목표로 하셔도 좋아요. 저는 지금 너무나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행운과 불운 이 중간 사이에서 어느 쪽으로 가시겠어요? 누구든 행운으로 가고 싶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에, 이게 된다고? 하는 이 사소한 습관에서 시작해 보세요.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신다면 그냥 지금 당장 화장실로 달려가세요. 나의 표정과 얼굴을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이유 없이 입꼬리를 살짝만 올려보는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그렇다면 오늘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실 수 있게 저는 그 어느 누구에게라도 멀리서나마 응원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저의 채널이 너무 작아서 다음에 제가 궁금하셔도, 저의 성장이 궁금하셔도 아마 찾기는 좀 힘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